생명에 이르는 회개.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볼 때 자기를 부인하여 자기의 모든 소유, 가족, 심지어는 자기 목숨보다도 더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상태에 이르러야 비로소 그리스도인의 삶이 시작되는 것임을 알 수 있다. 그러나 사람의 타고난 본성으로는 온전히 자기를 부인할 수가 없다. 사람은 자기의 이기적인 목적을 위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말씀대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목숨까지 버리면서 그리스도를 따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면 어떻게 말씀대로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상태에 이를 수 있는가? 장로교회의 기본 신앙 고백인 웨스트민스터 신조와 대소요리 문답에 규정된 생명 얻는 회개는 이에 대한 답을 주고 있다. 생명에 이르는 회개란 무엇인가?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곧 구원 얻는 은혜인데 이로 말미암아 죄인이 자기 죄를 참으로 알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깨달아 자기 죄를 원통히 여기고 미워함으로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굳은 결심과 힘을 다하여 새롭게 순종하는 것이다. 생명 얻는 회개는 성령과 말씀에 의해서 죄인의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구원의 은혜로 죄인이 자기 죄의 위험과 더러움을 참으로 아는 것으로 시작된다고 한다. 성령에 의하지 않고도 사람은 양심의 가책을 받고 죄의식을 가지기도 한다. 성령에 의해서 자기가 죄인임을 참으로 아는 것은 이러한 가책과 죄의식과는 비교할 수 없고 뚜렷하게 구별되는 것으로서 하나님이 죄를 보는 관점에서 자기의 죄를 깨닫고 보는 것이다. 사람들은 죄라고 여기지 않거나 여기더라도 가벼운 죄 정도로 여기는 행위들이지만 거룩한 하나님께는 불못의 벌에 처해야 할 악행들인 것들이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적 차원에서의 죄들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없는 것도 죄악으로 여기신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하나님께서 죄를 보는 관점이 이런데도 죄인은 자신의 위험을 모르고 자신의 죄의 더러움의 깊이를 알지 못한다. 하나님께서는 너는 불못에 던져져야 할 사악한 죄인이다 라고 하시는데도 죄인은 죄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는가 하거나 나는 죄인이지만 불못에 던져져야 할 만큼 큰 죄인은 아니다 라고 생각한다.
실제로 자신이 그처럼 악한 죄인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한다. 사람은 진실을 보지 못하는 영적 소경이며 느끼지 못하는 영적 문둥병자인 것이다. 그러나 성령이 오시면 상황은 달라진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눈을 뜨고 자신의 상태에 대한 바른 인식이 생기면 전에 사소하게 여겼던 그 행위들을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대로 인식하게 된다. 비침을 받은 죄인은 자신이 불못에서 영원토록 벌받더라도 아무 할 말 없는 죄인으로 자신이 위험한 상태에 처해 있음을 깨닫게 된다. 이것은 막연한 죄의식이 아니며 이론만의 강력한 죄의 확신도 아닌 것으로 죄인은 하나님의 영광, 거룩함을 깨닫고 자신의 죄를 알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절망에 압도되는 심리적 죽음을 경험하게 된다. 진실로 율법을 깨닫고 그로 인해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면 사람은 죽게 된다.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당신은 이런 경험이 있는가? 이와 같이 준비된 영혼만이 그리스도를 깨달을 수 있다. 교회가 공인한 신앙 고백과 역사적으로 검증된 하나님의 종들의 가르침을 따라 신앙 고백과 요리문답에 규정된 생명 얻는 회개를 한 사람만이 진정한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된다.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곧 구원 얻는 은혜인데 이로 말미암아 죄인이 자기 죄를 참으로 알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깨달아 자기 죄를 원통히 여기고 미워함으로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굳은 결심과 힘을 다하여 새롭게 순종하는 것이다. 그때 그는 그들의 마음을 영적으로 그리고 구원에 이르도록 밝혀 하나님의 일을 이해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돌같은 마음을 제하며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그들의 의지를 새롭게 하시며 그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그들을 결심시켜 선한 일을 위하게 하시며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효력 있게 이끄신다. 그러므로 이제 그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자로서 그를 살리신 하나님과 그를 대신하여 죽으신 주 예수를 진실로 자기의 목숨보다 더 사랑하게 되어 기꺼이 자기를 부인하고 더 이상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사심 없이 그리스도를 따르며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게 되는 것이다.
그는 이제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사람이 된 것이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오직 그리스도의 것이 된 사람들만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것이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